네, 안녕하세요. 튜터리 영어연구소의 튜터리 선생님입니다. 학생들한테 명상을 계속 얘기했는데 구체적인 방법을 몇 번 알려주기도 했는데 잘 시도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초간단 성공 명상 3가지를 알려줄 테니까 이 3가지를 당장 오늘부터 실천해 보세요. 선생님이 앞에 이렇게 초간단이라고 썼을 때는 <laughs> <laughs> 시간이 얼마 걸리지 않는 것입니다. 선생님 같은 경우도 시간의 효율성을 너무나도 많이 따지기 때문에 뭐 이제 불교나 뭐 인도의 뭐 힌두교처럼 참선을 추구하는 종교에서 눈 감고 뭐 24시간 뭐 이런 거를 좀 원하지 않습니다. 그냥 편안하게 짧은 시간 내에 실천적으로, 그러니까 실전적으로 명상 효과를 바로 볼 수 있게끔 지도를 해줄 테니까 꼭 시키는 대로 하세요. 지금 제가 하는 모든 것은 여러분들이 그 서울대 가기 위해서 필수적인 요건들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뭐 마음에 쌓이거나 이런 스트레스 같은 거 있을 때 그걸 갖다 품고 이겨내려고 하지 말고 스트레스는 갖다 버리면 돼요. 그 대신에 이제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 수가 있거든. 명상의 제일 첫 번째 얘기는 일단 마음을 편안하게 한다는 거고 정신을 갖다가 맑게 한다는 거예요. 결국은 이제 집중력이 굉장히 증가가 되죠. 또 실제 여러분이 명상 효과를 보고 있는 행위들이 있어요. 여러분들은 잘 모르지만요. 일단 이제 명상 개념부터 한번 설명해 볼까요? <laughs> 명상 개념이 뭡니까? 명상 개념은요, 이게 그냥 붙여쓰기 하겠습니다. 명상 개념은 자아를 만나는 거야, 자아. 이 자아를 만난다니까 이 말이 참 헷갈리죠. 자아는 지금 자기 자신이잖아. I잖아. I. I인데 네가 이제 의식적으로 막 생각하고 있는 너 말고 네가 의식을 하지 않아도 네 안에 꿈틀대는 무언가. 그러니까 그런 걸 언제 느낄 수 있냐면은 그 새로운 장소 갔을 때 어떤 사람이 어떤 말을 해요. 근데 그 말이 상당히 거슬리거나 이런 걸 본능적으로 느낄 때가 있어요. 근데 그 말 자체가 아무렇지도 않은 거야. 근데 본인은 느끼기에 좀 언짢고 그래. 그런 게 뭐예요? 네 자아가 꿈틀거려가지고 그걸 센스, 감지한 거예요. 이제 그 자아하고 만나는 게 이제 명상 개념이고, 결국 자아는 뭐냐면은 그 잠재의식이라고 하죠. 되게 사람의 뇌를 보면은 뇌를 갖다가 100개라고 그러면 그 중에서 이제 <clears throat> 98% 있죠. 98%가 써먹질 않습니다. 그러니까 나머지 2%를 가지고 이제 뇌를 쓰는데, 되게 이제 아인슈타인이나 에디슨 같은 경우에는 자신의 뇌에서 2.5에서 3.5%까지 끌어올렸다고 합니다. 그 수치가 정확한지는 모르겠어요. 학자들이 하는 얘기니까.
<laughs> 일전에 그 살았던 생활 패턴을 보고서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자기가 쓰는 뇌 용량이 한 2% 쓰고 있다 그러면은 평균적인 수치에 도달하는 게 아니라 상당히 많이 쓰는 거예요. 일반인들은 2%도 다 못 쓰거든요. 근데 이제 2%를 능가해서 쓰게 되면 이게 엄청난 용량이 되는 거죠. 그럼 98%, 97%는 뭐라고 있냐? 이게 뇌과학자들이 엄청나게 고민에 빠진 거죠. 그런 것들 갖다가 이제 인문학에서 찾았습니다. 인문학에서 나오는 것들이 이제 자아고요. 그 자아라는 게 바로 잠재의식. 결국 이건 뭡니까? 동양적인 사고방식이죠. 그래서 이제 서구인들이 요즘 들어서 보면은 그 동양의 종교를 많이 찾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은 걔네들이 이제 깨어났기 때문에 그래요. 서구 종교의 대표적인 게 뭐예요? 기독교잖아요. 기독교 같은 경우는 나만 믿어라 이거잖아. 근데 신만 믿다 보면 이게 뭔가 논리 안 맞잖아. 응? 논리 안 맞으면 다 뭐라 그래요? 그냥 무조건 믿어야 된다 그러잖아. 그게 아니거든. 근데 동양에서 얘기하는 불교가 언제 부처님을 믿으라고 그랬어요? 자기 자신을 믿으라고 그랬지. 깨달음을 가르쳐준 사람이잖아요. 사실 서양에도 있어요. 소크라테스 같은 경우에는 분명히 자신을 섬기라 그랬던 게 아니라 자기 자신을 믿고 거기에서 자아를 만나는 걸 강조했던 분들입니다. 따라서 이제 여러분이 가볍게 알아야 될 것은 명상 개념은 자기 자아를 만나는 순간이에요. 오케이? 네 뇌에 존재하는 그 98% 써먹지 않는 부분, 그 부분과 만나는 게 이제 자아예요. 그래서 이 잠재의식에서 불러일으키게 되면은 많은 사람들이 여기서 영감을 얻죠. 영감을 얻는 이 대표적인 사람들 중에 누굽니까? 에디슨이 이 짓을 많이 했다고 그러죠. 에디슨 같은 경우에는 평소에도 노트를 많이 갖고 다니면서 아이디어가 떠오를 때마다 노트에다 엄청나게 적습니다. 그죠? 근데 그런 짓만 한 게 아니라 되게 이제 일주일에 하루는 아주 골방에 처박혀가지고 어두운 방에 처박혀가지고 떠오르는 아이디어를 계속 적었습니다. 에디슨이 그게 많이 했던 짓이고, 에디슨 같은 경우는 이제 평소에 많이 했던 얘기가 하루에 잠은 뭐 5시간 이상, 4시간 이상 자면은 시간 낭비다, 이런 얘기를 많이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에디슨 얘기하니까 이제 <clears throat> 아, 4, 5시간 자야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죠. 근데 에디슨은요, 점심 먹고 명상에 잠기는 시간이 <laughs> 1시간에서 2시간을 했어요. 그게 수면 효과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계산해 보면 하루 7시간 수면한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이제 5시간 정도는 아예 푹 자는 거고, 나머지 2시간 정도는 명상에 하니까 반쯤 취한 상태죠. 자는 듯 아닌 듯한 그런 상태 알잖아. 그런 상태에 빠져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시간대 뭘 얻어냈냐면은 에디슨 같은 경우는 영감을 거기서 얻어냈어요. 발명품의 모든 영감. 에디슨하고 똑같은 짓을 하는 과학자도 많아요. 특히 이제 패러데이 같은 경우.
솔직히 패러데이 같은 경우에는 학벌이 없잖아. 얘는 듣보잡이잖아. 지도교수 밑에 있다가 지도교수한테 배운 내용을 갖다가 노트 정리를 한 사람 아니잖아요. 노트 정리한 다음에 뭐 했어요? 그냥 아이디어가 머리에서 팍팍 떠오르는 거예요. 근데 그게 과학적으로 증명된 게 아니거든. 그걸 갖다가 누가 했냐면은 그 대학원에 같이 근무하는 조교들이 그런 걸 입증해냈죠. 그러니까 이제 패러데이 같은 경우에도 노트로 <laughs> 학문의 깊이를 닦은 사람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노트 정리를 잘하고 그걸 갖다 계속해서 뇌에다 입력하게 되면 잠재의식화됩니다. 거기서 효율적인 것이 나옵니다. 저도 그걸 압니다. 그래서 그 짓을 저도 항상 합니다. 이 얘기를 또 해주는 이유가 뭐냐면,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세미나를 종종 댕기는데 그 뭐 공짜 세미나 이런 데는 안 가요. 공짜 세미나는 공짜이기 때문에 거기서 얻을 게 별로 없습니다. 물론 자세히 살피면 있겠지만 그 자세히 살펴서 한두 개를 건져내기에 그 많은 시간을 투자해서 세미나 듣는 게 나는 싫거든. 이해됐죠? 짧은 시간 내에 집약적으로 효율적인 거 먹고 싶거든요. 그래서 최대 비싼 세미나 참석해 본 게 얼마짜리더라? 이틀에 700만 원짜리? 그런 데도 갔어요. 물론 이제 와이프한텐 숨기고 가지. 얘기하면 큰일 나니까. 응? 와이프가 이 영상 안 듣는다는 거 내가 잘 알고 있어요. 못 듣게 하거든. 응? 거길 왜 가냐? 이런 거 배우러 갑니다. 가서 들어보면은 진짜 생활 속에서 단순하다 느꼈던 것들이 거기 참여한 사람들은 굉장히 진지합니다. 무슨 뭐 영적 그런 게 아니에요. 성공을 하기 위한 도구들이 뭐가 있는가. 그런 것들에 대해 사람들이 얼마나 관심 많은데 거기 온 사람들은 다 장난 아니신 분들이죠. 가면 이제 선생님이 가장 쫄다고 <laughs> 해당되죠. 어르신들 많으니까. 어르신들한테 배우는 것들이 많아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가르쳐주는 거는 거기서 배운 것 중에서 극히 일부를 가르쳐주는 겁니다. 여러분 입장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직접 써먹으세요. 직접. 계속 듣고 나하고는 상관없어 이런 태도를 보이지 말고. 그리고 또 영감을 얻는 사람은 얘기하면 뭐 무수하게 많습니다. 지금 또 누구 있습니까? 구글 래리 페이지. 래리 페이지가 밑에 직원들 다스릴 때 굉장히 피곤하게 하잖아요. 래리 페이지가 입버릇처럼 하는 건 더 큰 꿈을 가져와, 더 큰 꿈을 가져옵니다. 왜 그러냐면은 얘도 밥 먹고 나서 하는 짓이 1시간에서 3시간 정도 명상을 합니다. 명상할 때 뭐 하냐면 미래 세계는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명상을 끊임없이 하는 거예요. 그럼 혼자서 막 취해가지고 막 별 생각을 다 합니다. 그거 다음에 회의를 한대. <laughs> 이렇게 되면은 이제 머릿속에서 정리된 자기만의 그 명상 세계에서 얻었던 그 깨달음 있잖아요. 그 기준에 안 미치면 그렇게 직원들을 갈구는 거예요. 그러니까 완전 이중적이지, 이놈의 자식. 그래도 뭐 보통 사람은 아니잖아요. 다들 대단하신 분들이잖아요. 그러니까 본받을 만한 분들을 제가 일부러 이렇게 얘기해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명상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좀 들죠. 그렇다고 네가 이 사람들처럼 1시간, 3시간 뭐 그렇게 투자라는 게 아닙니다. 제가 얘기하는 건 굉장히 단순한 것입니다.
근데 이제 공부할 때 명상 실천을 해야 되는 이유가 되게 단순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정신목욕이에요. 정신목욕하면 머릿속이 굉장히 깔끔해진 느낌이 듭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정신목욕이 되면 목표 집중이 어떻게 돼요? 굉장히 강해지게 됩니다. 이해됐습니까? 잠재의식에서 영감을 받고 목표 집중해가지고 그 영감을 실현시키게 됩니다. 영감을 실현시키게 됩니다. 결국은 영감을 실현시킨다는 건 뭐래요? 꿈을 이루음이라는 뜻이죠. 바로 우리의 목적은 꿈을 이루음에 맞춰져 있는 거고, 여러분의 꿈은 뭡니까? 그렇잖아요. 서울대잖아요. 서울대를 이룸. 어때요? 뭐 해볼만 하지 않습니까? 이 정도로 선생님이 강조하고 있는데 따라할 수 있겠죠? 초간단 명상 3가지 알려줄 테니까 오늘부터 당장 실천합니다. 아주 간단한 공부 집중 명상 가르쳐 줄게요. 집중 명상은 이거 굉장히 간단합니다. 간단하니까 바로 그냥 편안하게 하면 됩니다. 일단은